디오라마 중에는 전 1등입니다.
아,
너무 좋아요. 왼쪽 눈 밑에 점 있는 거 너무 좋습니다. 굉장히 긴 다리를 자랑하는 이 심볼이고 이 사악한 얼굴과 요 고글이 잘 어울려요.
네.
뭐, 네. 저는 이런 것들을 이제 리뷰 안 합니다.
아, 그래요, 예.
잔잔바리들. 네, 상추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또 단골 손님과 함께 재밌는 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하지 마시고요. 광삼님과 함께 토비 맥과이어의 스파이더맨 그리고 그린 고블린의 업그레이드 수트 이렇게 두 채 가져왔어요. 사실 이 그린 고블린 업그레이드까지 제가 너무 고민이 많았어요.
아, 이건 고민할 만합니다.
결국은 그래도 여러분들께 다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collecting을 좀 해봤고요. 토비 맥과이어의 스파이더맨, 앤드류 가필드, 톰 홀랜드 스파이더맨 3스파까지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 <laughs> 알겠어요.
제 채널도 좀 해달라고 좀.
하나를 했었는데.
<laughs> 아, 그래요?
예, 이 업로드 숫자는 뭐 따라올 수가 없으니까 가셔가지고 많은 정보를 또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진짜 오늘 보셔야 될 이유를 제가 안 그래도 가져왔어요. 끝까지 놓치지 말고 꿀팁까지도 챙겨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광삼님 요즘에 그 카페 하시거든요.
아, 카페.
거기도 들어가셔가지고 보시면은 정보 정말 많이 올라옵니다.
네, 정말 그거 아세요? 가장 핫했던 피규어 카페로 선정이 됐어요.
어머!
네, 제 마음속에.
그러면 이제 요거 한번 열어볼 텐데 요게 이제 50만 원 중반대, 얘도 중반대.
얘도 50만원 중반대.
박스 디자인은 여러분들 integrated 수트 톰 홀랜드와 비슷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걸 구매를 해가지고 여기 왔는데 박스 이번에 너무 커 그래서 생각 딱 들었는데 얘가 너무 큰 거예요.
네. 네.
같은 가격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두껍고 뭐 크고 아무튼.
네. 그 이유는 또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아, 오늘 광삼님 오셨으니까 아래부터 까야지.
아,
열어보는 거고요.
어우.
스파이더맨 손파츠는 5쌍이 추가로 더 들어가 있어요. 본체부터 한번 보시죠 뭐.
아니, 본체부터 보죠. 네. 뭐 있어요. 이거 일반인이 보면은 살짝 거기서 거기에요.
진짜 팬들은 앤드류 가필드, 토비, 톰 스파이더맨 수트를 다 구분을 합니다.
하죠. 그 당시에 향수가 싹 올라옵니다.
굉장히 긴 다리를 자랑하는 이 심볼이고 거미줄 이 웹 자체가 약간 은색 느낌?
네. 네, 은색으로 해서 좀 입체적으로 딱.
예, 조금 더 반짝이는 느낌이 토비 맥과이어의 스파이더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톰 홀랜드 스파이더맨 수트 걔네가 짧아요. 앤드류 가필드 심볼은 세상 길어. 막 여기까지 알죠?
아, 그 캐릭터의 성격도 약간 나타나는 것 같아요.
막 그쵸 그쵸. 너
톰 홀랜드는 약간 좀 쪼잔한 느낌이라면
쪼잔하다니요. 이 톰 홀랜드 지금 관절 확실히 토비 맥과이어 스파이더맨의 다른 수트들 다 가지고 있는데 관절 가동 범위가 이제는 여기까지 올라옵니다.
옛날 거. 네, 네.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 장면. 지하철을 양쪽 웹서로 그 막는 그거 커스텀을 조금 하실 수 있으면 지하철 디오라마 하나 만들어가지고 아 진짜 이거는 약간 좀 뽕이 차요.
아, 앞으로 잡아주는 거, 이거, 예. 의뢰 하실 것 같은데?
그러면은 요거 헤드랑 한번 갈아 껴볼까요?
네. <laughs>
최근에 노웨이홈에 나왔던 그 얼굴, 조금 더 머리가 좀 짧고 단정해진 느낌, 이마를 이렇게 올린 느낌. 네, 요 헤드가 꽤나 좋습니다. 오른쪽에 요런 이제 검버섯 요런 상처?
검거까지. 네.
네. 그리고 수염이 조금 더 거뭇거뭇하게 올라와 있는 느낌. 왼쪽 눈 밑에 점 있는 거 너무 좋습니다. 귀가 조금 더 요렇게 조금 요렇게 서 있거든요.
네, 맞아요.
이런 것도 좀 표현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어우, 괜찮아요.
뭐, 네. 저는 이런 것들을 이제 리뷰 안 합니다.
아, 그래요, 예.
잔잔바리들. 상훈아, 대충 할 거냐? 마스크 하나 들어가 있고.
뭐, 이게 들고 있는 거고, 이것도 뭐, 그 장치죠? 뭐지, 이거?
퐁 해가지고 이거 탁 연기 내고 뭐 그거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우와.
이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거 감촉 꺼끌꺼끌한 그 모래 구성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모래 약간 묻어있는 거 보이실까요?
모래를 갖다 뿌려놔서 이제 샌드 느낌은 제대로 납니다.
저는 지금까지 봤던 디오라마 중에는 전 1등입니다. 너무 좋아요. 스파이더맨 3 흑화된 그 블랙 스파이더맨에 들어가 있던 얘네들을 지금 비교를 한번 해보면은 디오라마 베이스도 꽤나 업그레이드가 됐다. 앞에서 봤을 때 굉장히 커 보이지만은 요 안에 많이 뚫어놨어요.
안에는 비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자유의 여신상에서 싸우잖아요. 공사 중이어서 이런 식으로.
예, 자석이 아니어서 건드리면 툭.
그래도 뭐 나름 <laughs> 붙어있긴 와, 이런 부분들 여기도 좋다.
<laughs> 안 터지나?
이렇게 모래가 막 기둥처럼 들어가 있는 이런 부분들도 있고 이 뒤쪽에 꽂아주는 건데요. 그리고 요 아래쪽에서도 포징은 우리 또 포징 장인에게 한번 맡겨보겠습니다.
아, 이거를 하려면 스파이더맨의 얼굴로 놔둬야겠죠? 예.
네, 다시 한번 바꿔주고요. 약간 지금 계속 욕심이 나는 게 노웨이홈 버전 애들만 한 대 큰 데다가 장식해놓고 싶어. 뭐 장식장 하나만 더 사도 돼? 하나만, 딱 마지막 하나만.
그만 사.
되게 공을 많이 들이시네. 오우, 짜잔짠. 오, 이렇게 모래를 뚫고 올라오는 이런 느낌. 좀 미안해요. 우리 좀 볼게요. 네, 여러분 뒤쪽 보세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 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무조건 베이스 각입니다.
아, 이거는 디럭스 가셔야 되고, 아까 제가 요 헤드 싫다고 했는데 저는 요거 취소입니다.
이거는
나는 이거 싫어.
또 나도 이거 싫어.
목을 살짝 틀었을 때 실제 목주름이 이렇게 변하는 이 느낌을 표현을 해줍니다.
네.
우리가 이거를 많은 분들이 조금 불편했다고, 이거 싫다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놨더니 이거 싫어.
나도 이거 싫어.
아필락장까지 한번 같이 올려주실까요?
아, 필락이요? 네.
네. 야, 이거 봐봐. 베이스 이렇게 해놓으면 얼마나 예쁘냐. 세 명의 스파이더맨을 우리가 언제 또 이렇게 한자리에서 만나보겠습니까?
아, 정말 너무 멋있네요.
따로따로 두기에 너무 아까운 디오라마 베이스까지 함께하고 또 멋지게 잘 나와준 네, 삼스파까지 이렇게 보여드려봤습니다. 아니 지금 그린 고블린을 꺼내려고 했더니 잠깐.
아, 정보 한번 알려드리고, 예.
네네네네네.
필락이 형 잘 나왔죠? 근데 이제 아쉽다는 얘기가 좀 있었어요. 종종 여러 가지.
네?
원래는 목이 굉장히 긴 배우예요. 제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진짜 목이 기네요? 아, 목이 긴 게 낫네.
목이 긴 게 낫죠?
예.
요거 간단해요.
네?
제가 안 그래도 이게 상훈 씨를 드리려고 하나를 더 가져오려고 했는데 암만 찾아봐도 없어서 못 가져왔습니다.
그게 뭐야? 그거 왜 말하는 거야?
<laughs> 그래서 빼면은 이 기본 목핀이 다르죠.
네. 제가 가지고 있는 순정은 까만색이에요.
이게 순정, 까만색의 순정.
근데 보시면은 살색으로 올라온 게 좀 더 기네요. 그렇죠? 요렇게 디테일의 그런 차이를 찾으시는 분들은 진짜 광삼님 한번 채널 들어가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린 고블린 업그레이드 수트입니다. 이따가 네, 뭐가 바뀌었는지도 네, 기존 수트와 함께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어우, 밑에 까시네요.
왔을 때만 그렇게 할 거예요. 어떻게 보면 노웨이홈의 제일 큰 빌런이었어요?
그렇죠, 메인 빌런이죠.
메인 빌런이고 여러분 일단은 뭐 요 글라이더는 똑같습니다.
네. 글라이더.
요것도 광삼님이랑 같이 리뷰를 했었는데 요거는 요거 보세요.
아, 네네네.
요렇게 육각 스탠드 네, 같은 느낌이지만 또 그린 고블린의 업그레이드 실루엣이 들어가 있는 스탠드고요. 육각 스탠드는 글라이더를 세우는 용이고 여기에 그냥 세우는 용도의 스탠드가 하나 더 들어가 있기 마련인데 없네요.
이렇게 있는데
손 파츠는 주먹진 손 파츠 외에 추가로 두 쌍이 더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요렇게 그냥 펼치고 있는 손이고요. 하나는 호박폭탄을 쥘 수 있는 손이 한 쌍씩 들어있고 요거 이 벌리고 있는 월렘 대포 헤드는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완전히.
기존의 건 똑같고.
자, 바로 그냥 본체부터
네, 제일 궁금해요, 지금.
업그레이드 된 거 맞네.
단순 누더기가 아니네.
근데 슈트가 너무 다르다.
와.
이 누더기가 너무 이뻐요.
요거를 원래 그래서 씌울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네, 여기 와이어가 있어요. 모양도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월렘 대포의 고글까지 낀 느낌. 이 사악한 얼굴과 요 고글이 잘 어울려요.
원작 코믹스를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보라색 후드를 쓰고 고글 끼고 원래 이렇게 나와요.
네, 맞아요. 실제로도 그 호박폭탄을 요런 갈색 주머니 같은 데 넣고 다니거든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여기서 꺼내서
그런 것들도 좀 표현을 해준 것 같고. 요렇게 두 개를 놓고 비교해서 봤을 때는 뭐가 업그레이드고 겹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완전 다르고 before suit, after suit가 맞는 거예요.
완전 다릅니다. 예.
요렇게 막 덧대는 이런 것들은 글라이더의 막 부품들을 좀 떼서 붙인 것 같기도 하고.
덧댄 것들. 요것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여기다가 얘를 들고 있는 거지, 이렇게.
왜 이렇게 그 헤드에 집착하시는 거예요?
아, 나 이 너무 좋아하거든, 이 헤드를.
고블린 헤드가 이렇게 벽에 걸려있고 얘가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서로 막 그걸 한단 말이에요.
예, 예, 예. 맞아요. 예.
어린 마음에도 아, 연기를 되게 잘한다 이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결론은 이렇게 하셨습니다.
예, 이렇게 DP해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조금 다르지 않아요? 여기 색감이?
그래도 그런 또 눈은 있으시네요.
<laughs> 아, 나를 어디까지 아래로 보시는 거예요?
<laughs>
한 채만 가야 된다면 난 이거 들었어. 와, 노웨이홈 나 진짜 너무 빠야. 이거 가야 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똑같은 생각이었는데 저는 오늘 업그레이드를 보고 나서 좀 생각이 바뀌어서 요걸 남겨야겠는데 라는 생각, 저는 또 그러네요.
네. 아, 오히려.
왜냐면 이게 오히려 그 원작의 느낌이 좀 또 나는 것 같아서.
아유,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토비 맥과이어 스파이더맨과 업그레이드 수트 고블린까지 한번 보여드려봤습니다. 자, 우리 광삼님은 또 어떠셨어요, 오늘?
예, 요거 제가 안 샀다고 했는데 바로 구하러 가봐야 될 것 같고, 또 이 마블뽕이 또 채워지는 또 그런 날이 된 것 같아요. 너무 좋고 다양하게 만들어주는 또 이런 모습이 컬렉터 입장으로서는 즐거운 일이 아닌가
저는 자꾸 지금 여기 디오라마 커스텀에 지금 좀 꽂혀 있기는 한데,
아실 것 같아요. 조만간 후니버설 스튜디오에 오시면은 노웨이홈의 단독 전시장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미국 가셨어요, 그 현성님이.
<laughs> 저기 아이언 대디님한테 한번, 네,
대디님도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보고 아이디어도 같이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광삼님 채널도 들어가셔가지고 네, 힘을 주시고 네, 오늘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놀러 와주세요 정말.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